안녕하세요. 이민아 분석위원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사일에 열리는 K리그 오후 열아홉 시 부천에프씨 대 경남에프씨 경기를 분석할 예정입니다. 최종 조합 픽 및 배팅 내역은 댓글 하단에 있는 가족방에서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경기들도 각 분야별 분석가님들이 픽을 드리고 있으니 조건 없는 가족방으로 오셔서 조합 픽 받아가세요.
스포츠에 백 퍼센트 적중률은 없지만 백 퍼센트 수익률은 있습니다. 약은 약사에게, 베팅은 바로 저희는 사천삼백 명이나 되는 대규모 무료 가족방을 운영 중입니다. 다수의 각 분야별 전문 패널분들의 분석을 받아서 조건 없이 매일 무료로 정보 및 분석 조합을 받아보세요.
어, 부천에프씨 대 경남에프씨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부천에프씨 홈에서 열리는 경기입니다. 부천에프씨는 십 승 오 무 팔 패의 성적으로 현재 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경남에프씨는 십일 승 팔 무 사 패의 성적으로 현재 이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부천에프씨팀은 리그에서 십 승 오 무 팔 패로 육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홈에서는 오 승 삼 무 삼 패의 기록을 보이며 열네 골을 넣고 열두 골을 입는 등 공수균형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 리그에서는 네 경기 연속 무승을 기록하며 공격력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홈 경기에서도 세 경기 연속 무승을 기록하면서도 골을 하나도 넣지 못하는 등 상황이 심각합니다. 부상당한 안재준, 최재영, 한지호 등 주요 선수들의 부상으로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고 있어 탈출구를 찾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경남에프씨팀은 리그에서 십일 승 팔 무 사 패로 이 위에 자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원정에서는 육 승 오 무로 패배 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스물두 골을 넣고 아홉 골을 얻어내며 공수균형이 매우 좋았습니다. 최근에는 리그에서 네 경기 연속 무승을 기록하며 선두 경쟁에서 일시적으로 밀렸었지만 최근 이랜드와의 원정 경기에서 이 대 일로 승리하여 다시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특히 최근 다섯 차례 원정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로 놀라운 성적을 거두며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이광선, 전현욱과 같은 장기 이탈자들 외에도 모재현의 부상 등이 불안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최근 열 차례 맞대결에서 경남에프씨가 육 승 일 무 삼 패로 우세한 경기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의 첫 리그 경기에서도 경남에프씨는 홈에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차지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경남에프씨가 역대로 부천에프씨의 원정 경기에서도 팔 승 이 무 삼 패로 꾸준한 성과를 거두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부천에프씨는 중요한 순간에 경남에프씨에게 약점을 드러내며 고통스러운 기억을 안게 되었습니다. 특히 최근 부천에프씨의 공격 무기 부족을 감안하면 큰 변화가 예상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득점이 적은 경기 흐름 속에서 경남에프씨가 근소한 우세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픽으로는 경남에프씨 승과 언더를 추천합니다. 금일 준비한 국내 축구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이민아 분석위원이었습니다.
이 밖에 다른 많은 조합픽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끝없이 국내 최고의 스포츠 분석가님들을 스카우트하고 있습니다. 모든 스포츠픽이 준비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조건 없는 무료 가족방으로 오셔서 문의주세요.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오픈 링크로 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확실한 수익 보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확실한 분석 노하우, 매일 반복되는 한폴락과 어렵기만 한 스포츠, 이젠 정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고배당 적중, 한 폴락, 두 폴락, 세 폴락, 도대체 언제까지 반복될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 이민아와 함께라면 이런 수익 꿈이 아닙니다. 이제는 바로 여기 이민아 분석위원만의 실패하지 않는 딱 필요한 정보만 알려주는 확실한 스포츠 재테크 강의. 저희 가족방에는 사천삼백 명의 대규모 회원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종목당 전문 패널분들을 다수 보유하고 있으며 칠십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다양한 스포츠 정보와 유료 분석 자료들까지 단언컨대 망설이면 후회하십니다. 이제는 스포츠로 재테크하는 시대입니다. 가족방 입장은 하단에 고정 댓글로 문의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